성경에 보면 목마른 사슴이 시내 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 성경을 읽든지 찬양을 듣든지 설교를 들으면 그게 막 에너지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나 죽은 사람은 밥 안 먹잖아요. 호흡 안 하잖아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기도하지 않고 교회에 나오지 않고 예배 안 드리면 갈급해 견딜 수가 없어요. 막 갈급하고 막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안에 있는 건데, 갈급하지도 않고 덤덤하고 막 이렇게 되면 그 사람에게는 영적으로 많이 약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입을 열 때마다 세상의 얘기를 자꾸 하면 세상에 속했다. 성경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다가 여러 가지 교훈을 했어요. 그래서 고린도 전서 기록을 해서 보내고 고린도 후서 편지하고 했는데, 고린도 후서 13장 마지막 장에 가가지고 한 말이 있습니다. 그 말 내용을 보면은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그랬어요. 참 깊은 이야기예요. 많은 교훈을 한 다음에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그랬습니다. 잘못하다가 보면 자신에게 속아요. 믿음이 없는데 자기가 믿음 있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위기를 만나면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는 말하기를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지 자기를 한번 시험해 봐라. 시험해 봐라. 그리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시험하고 확증하라. 내가 믿음의 사람이다 라고 하는 걸 확증해라. 시험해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이제는 스스로 알아라. 스스로. 대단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스스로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가 믿음 안에 있는가, 믿음이 없는가 보잖아요. 사실 한국에 수없이 많은 직분자들이 있어요. 목사님도 있고 장로님도 있고 권사 있는데, 제가 44년간 그분들을 쭉 만나보면 믿음이 없는데 믿음 있는 줄로 착각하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믿음 없는 사람의 자리에 가면 똑같이 그 물에 놀아버리는 거예요. 스스로 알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을 받는 자니라. 자기를 점검하지 않고 자기를 돌아보지 않고 스스로 속고 있어 버리면 나중에 가면 버림을 받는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오늘 요한복음 3장 31절에 보면 위로부터 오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이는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느니라. 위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늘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있어요. 말을 해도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생각을 해도 교회를 하게 되고 사람을 볼 때라도 그가 가지고 있는 육신적인 실력보다는 그 속에 있는 영혼을 들여다보는 거죠. 그리고 육신을 보는 사람들의 특징은 사람을 차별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배운 자와 배우지 않는 사람, 이걸 가지고 자꾸 판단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위에서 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게 되면 그 속에 영혼은 똑같아요. 그래 하나님 편에서 보신 것은 뭐냐 하면, 그래도 못 배웠지만은 순수하고 진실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더 사랑하는 거예요. 사람이 보는 거하고 하나님이 보시는 거하고 다릅니다. 사람들은 베드로, 요한, 야고보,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 잡는 어부 별거 아니지만, 사람이 보기엔 별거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쓸만한 인재였어요. 베드로야, 시몬아, 야고바, 요한아, 나 따라와. 그래, 이런 가치관의 변화가 없으면 사람을 외모로 취하게 되고, 지금 여러분 이번 한국 교회가 하나님께 속해 있었는지 땅에 속해 있었는지 이번에 구별이 됐잖아요. 하나님께 속해 있는 교회는 예배 포기할 수 없다고 고소당하면서까지 예배 드렸어요. 그러니까 땅에 속해 있어 버리니까 그냥 세상에 악법이 만들어지니 그게 굴복해가지고 벌 받을까 봐 양심을 속이고 숨어서 예배드리고 땅에 있는 것에 너무 눌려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다고 땅에 속했다 소리는 아닙니다. 약하다는 얘기죠. 영적으로 약하다는 얘기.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귀하고 하나님과 관계가 얼마나 귀하고, 우리 초대교회 보면 주기철 목사님 같은, 손양원 목사님 같은 분들 보세요. 얼마나 세상이 뭐라 그래도 꿋꿋하게 갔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눈치를 보고 양심의 자유를 얻어야 되는데 세상의 눈치 보고 양심 속이면서까지 뭔가를 하려고 하는 이 자세가 우리에게 가끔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그러잖아요. 땅에 속해 있는 것을 말하느니라. 하늘로부터 오는 이는 만물 위에 계시니라. 만물 위에 계시니라. 그러면 이 하나님의 지식은 누구에게도 통치받지 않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악한 지식은 하늘의 지식을 통치하려고 그래요.